실장님 오늘 어디 가세요?
우리 오늘 방진보드 테스트하러 가요. 시험 받으러.
무슨 테스트예요?
이게 KOLAS라고 해서 제가 알기로 국제 규격으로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의 객관적인 수치로 효과를 지금 증명하고 있는지 그거를 이제 시험 받으러 가는데,
드디어 MUST 방진보드 수출하나요?
아, 되면 좋죠. 노력해봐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시간 얼마 없는데 얼른 짐 싸실까요?
네, 할까요?
네. 아유, 참 오래 걸렸네요. 네.
그러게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용인에 있는 한국소음진동이라고 해서 층간소음 시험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에 관한 제품을 만들었을 때 이 제품이 제대로 역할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테스트해주는, 돈을 받고 테스트해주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서의 테스트 결과는 그 KOLAS라고 해가지고 국제 규격에 딱 맞는 그 방법으로 시험을 해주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뭐 관공서라든지 해외라든지 이런 데다가 참고사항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여기서 통과하면은 진짜 어디 가든 진동이랑 소음은 다 잡을 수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기대가 되면서 좀 걱정도 되긴 하는데 하여튼 들어가 보실까요?
네.
자, 테스트 다 끝났는데 예, 뭐 좀 재밌었어요, 여러 가지로.
네. 네, 아주 의미 있는 발걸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결과를 떠나서 되게 무슨 스펀지 프로그램 찍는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예. 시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되게 그냥 추상적으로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라고 알고 있었던 게 오늘 실험을 통해서 아, 이거는 내 생각이 맞구나. 또 이 부분은 요건 내 생각이랑 좀 다르네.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구나. 아, 여기선 또 하나 배웠다. 약간 이런 게 있어서 일단은 의미가 있는 진짜, 예, 그런 발걸음이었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뭐 자세한 결과는 여기서도 이제 이 나온 데이터들을 통해서 이제 분석하시고 저희한테 통보를 해주실 생각이라서 그거 결과를 또 저희 겸허히 한번 받아들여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어디 나왔죠?
여기는 쌍문동에 위치한 저희 고객님 댁입니다. 저희 고객님 댁이 1, 2층을 같이 쓰고 계세요.
여기를 다 쓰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가 그 MUST 방진보드를 개발할 때 여러 가옥 형태를 돌아다니면서 같이 테스트를 했었는데 그 중에 한 집이었고, 그 중에 가장 좀 열악하다면 열악하고, 그러니까 위에서 뭔가 했을 때 밑에서 되게 잘 들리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지어진 지 20년이 넘는 그냥 일반 가정주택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주로 사시는 어떤 요즘 나오는 빌라나 아파트처럼 뭔가 그 층 자체가 좀 방진에 이런 데 좀 유익하게끔 유리하게끔 그렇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빌라도 다니고 그다음에 아파트도 다니고 다 다녀봤는데 여기가 가장 좀 열악했어요. 위에서 뭔가를 치고 있으면 가장 좀 크게 잘 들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으로 온 이유는 저희가 이런 곳에서 이제 보여드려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 우리 집은 이거보단 좀 밑에 집이 덜 들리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해야 될 거는 방진보드를 설치하기 전과 후에 드럼을 쳤을 때 그 소리를 한번 직접 들려드릴 거고, 그거를 또 데시벨 측정기를 가져왔으니까 실제로 데시벨이 어느 정도 데시벨로 뜨고 있는지 그것도 같이 보여드려서, 아, 내가 우리 집에다가 저 전자드럼이랑 방진보드를 샀을 때 밑에 집에서는 요 정도로 들리겠구나 라는 걸 좀 가늠해 보실 수 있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네. 아, 네. 그리고 이번에 MUST 방진보드가 결과가 나왔잖아요.
나왔죠?
수치 결과가.
나왔죠? 당당하게 1등급으로, 네, KOLAS 등급 1등급으로, 네, 나왔습니다.
1등. 1등. 네, 아,
자랑스러운 결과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나온 이유는 이런 눈으로 봤을 때 그냥 몇 등급이다, 뭐 데시벨 어떻게 줄어든다 이것보다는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로 들리는 건데 라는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이 추운 겨울에, 네, 아무튼 나왔고요.
그렇죠.
한번 그러면 저희랑 같이 진행 상황 싹 보시면서 결과물까지 한번 같이 지켜보시죠.
네, 가시죠.
갈까요?
얼른 들어가시죠.
네네.
춥다.
어우.
자, 제가 지금 1층 여기 가정집 밑에 있는데요. 되게 조용한 상태가 지금 거의 그 도서관급이에요. <laughs> 제가 들어봤을 때 너무 외부 소음에 대한 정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어느 정도의 소음이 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실제로 여기서 이제 어떤 생활 환경에서 소음이 나고 있을 때 드럼 소리는 어떻게 들리는지까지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겠습니다.
이게 간헐적으로 들리면은 조금 신경은 쓰이는 정도긴 하네요, 확실히.
그치.
네. 그래도 집이 오래된 거 치고는, 네.
많이 쓰이지? 이 정도 소리가 계속 난다면 밑에서 못 살지.
계속 망치 두드리는 소리 같이 들리니까.
계속 소리 나는 건데.
하긴 뭐 어쩌다가 막 1분에 한 번 이 정도만 해도 뭐 그러려니 하겠지만 이거는 그렇네요.
음. 시끌시끌하면 상관없을 텐데, 만약에 잠을 잔다거나, 뭐, 사람이 아무도 없다거나, 내가 혼자 조용히 있는 상황에서는 계속 민감하겠지.
그렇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온 김에 농땡이를 치겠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생활소음을 구현하기 위해서 넷플릭스 한 편만 좀 보고 있을게요. 여기 상황에서 드럼을 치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의 소음으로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fuck you say, puto? Just leave her alone. Fuck you talking to.
<laughs> 오자마자 욕이 나와.
사람들이 좀 있으면은, 근데 이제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혼자 요거만 하니까 이 소리가 어떻게 보면 작게 해도 괜찮은 거야.
네, 맞아요. 그래도 이게 저음역대에서 계속 쿵쿵 올라오니까 좀 거슬리긴 하겠네요, 아무래도.
그치?
네. 알겠습니다.
거슬리긴 거슬린다, 쿵쿵거리니까.
네, 됐습니다. 이게 그래도 확실히 보니까 물론 이 소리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이게 좀 상쇄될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확실히 거슬릴 수 있는 상황이다. 특히나 영화도 그렇고 뭐 문서 작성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어쨌든 거슬릴 수 있는 상황인데, 자, 이 거슬리는 이 소음에 대해서 과연 이 MUST 방진보드가 어느 정도 효용성을 가지고 있는지, 자, 오늘 결과로 한번 여러분들께 그 효용성 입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아마 방진보드 깔고 있을 거예요. 조금 이따 다시 돌아올게요. 자, 2층에서 MUST 방진보드 설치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오, 지금 저 살짝 몰랐는데, 이 저역대가 이게 확 꺾이니까 지금 들리는 불편한 진동 같은 게 확실히 많이 줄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음이 많이 줄었다는 체감이 확실히 되고요. 물론 약간 콩콩콩콩 이런 소리는 조금 있긴 합니다만은 여기가 지금 18년 된 집이잖아요, 무려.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굉장히 그 감소율이 괄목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아까도 넷플릭스를 잠깐 보긴 했는데, 이 정도라면 확실히 아무것도 안 깔려있을 때보다는 확실히 그 진동에 대한 그 감소율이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1층에서 들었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인데, 실제 고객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도 사실 궁금하긴 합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엄청 줄었네.
그렇네.
엄청 줄었네.
<laughs>
어설프게 준 정도가 아닌데 이거 엄청 줄은 건데?
그러니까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불필요한 거를 확 꺾어버리니까,
뭐 붕, 붕 이런 느낌 안 들고 지금 딱딱거리는 정도 느낌밖에 안 드네.
네.
뭐 울린다 막 그런 느낌 안 드네. 아까는 막 그런 소리가 세게 들렸는데.
이게 집중해서 들으니까 이렇게 들리는 거지 사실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모를 확률이 높거든요.
안 들리지 거의.
안 들리죠. 특히 저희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테레비 본다거나 아니면 생활적으로 만약에 무슨 활동 같은 거 했을 경우에는 신경 쓸 정도가 아니야.
네. 특히나 이제 사실은 저희 고객님이 인테리어 쪽으로 이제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하시거든요.
엄청 민감하지.
<laughs> 이게 생계와 실질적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런 감각들이다 보니까.
테레비 소리가 조금만 올라가도 안 들릴 수준이네요.
좀만 올려볼까요?
영향을 거의 안 받는다 수준이 이 정도 소리만 만약에 들으면 실질적으로 여기 보면 2명, 3명 앉아갖고 보면 텔레비 같이 볼 텐데 그 정도 상황이면은 이 정도면
그렇죠. 근데 분명히 아까 되게 시끄럽긴 했어요, 확실히.
엄청 시끄럽지 일단은.
네. 이 정도만 할까?
훌륭하네 성능.
<laughs>
이 실생활에서 그냥 어떻게 생활 소음이라고 하는 게 섞여주면 진짜 훌륭한 거야. 안 했을 때 아까 엄청 시끄러웠거든.
좋다.
그냥 울렸어.
아, 진짜?
그러면서.
아, 그랬구나.
이제 그런 거 싹 사라졌고, 이거 형이 얘기하는 와중에 이 소리가 현재 신경 쓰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안 들리지, 안 들리지. 사람이 말만 해도 바로 묻혀버리는구나.
엄청 훌륭한 거야.
아.
와, 이 정도 성능인 줄 몰랐네, 솔직히. 내가 봐도.
<laughs> 아, 좋습니다.
합격!
훌륭하네. 합격. 좋다.
자, 이렇게 테스트가 끝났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아까 촬영 끝날 때쯤 실장님도 한번 들어보셨잖아요.
네, 맞아요.
어떠셨어요?
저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좋으셨어요?
일단은 가만히 이렇게 듣고 있으면 들려요.
그쵸?
안 들리는 건 아니에요. 들리긴 들리는데, 뭐 조금이라도 대화를 한다거나 TV라도 킨다거나 이러면은 바로 그냥 상쇄돼서 안 들려.
그쵸. 아무래도 이제 그 대화에 있는 그런 저음역대가 이제 겹치면서 여러 가지 아까 이미 방진보드로 이제 저음역대가 이미 상쇄가 됐고 거기서 더 대화와 대화 사이에 마스킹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때문에 확실히 효과가 더 도드라지게 좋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저희가 사실 그동안 방진보드 판매된 게 제가 어림잡아서 한 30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어떤 이거 했는데도 소용이 없어요, 반품할게요 이런 분이 안 계셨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는 아까 제가 들어보니까 집만 40년이 된 집이고요.
아, 그쵸?
네. 대부분 요즘 방진보드 나간 판매된 고객들은 다 그래도 좀 신식집이잖아요.
그렇죠. 아파트나 빌라 다 최근에 지어진.
그러니까 훨씬 더 그 감소율을 더 드라마틱하게 느끼실 거라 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얼른 식사하러 가시죠.
네, 빨리 마무리하고 점심 먹으러 가자. <laughs> 네.
네.
저희는 지금까지 드럼창고 최은일 매니저였고요.
저는 장윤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